돈 막 지금 뿌리잖아요. 지금 뭐 다음 달이면 다 7월 달이면은 저희 돈을 줘요. 그렇죠. 저희는 뭐 세금 관련 문제 그게 없겠지만 다르신 분들 대부분 회사는 세금 관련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돈을 주면은 화폐가 내려가는 거예요. 그렇죠? 가치가 떨어진 그거 아시죠? 근데 이게 세금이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. 세금. 그 보시면은 그 민주당 정권이 집권하면 세금이 엄청 올랐어요. 그 이유가 바로 돈을 살포해서 그래요. 내 돈이 10%를 가지고 있으면은 10%로 낮아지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내가 세금을 내지 않고도 10% 세금을 징수받는 거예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월급이 안 오르는 거야. 뭐 회사에서 이렇게 얘기할 거잖아요. 아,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너무 회사가 어렵다. 그래서 조금 급여를 동결하자. 라는 사람들은 그러면 얘는 20% 때려받는 거예요. 세금을. 그래서 월급쟁이들이 부자가 못 되는 이유 중에 세금을 먼저 걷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조세저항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이게 이 모든 주식 이런 공부가 회사 공부가 다 하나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이거는 정말 좀 아닌데 아닌데 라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. 그러니까 뭐 미국에서는 BYD를 못 쓰고 중국에서는 테슬라를 쓸 수 있고 중국에서는 아이폰 가능하고 미국에서는 와이폰, 화이폰 못 쓰고 중국에서는 스타벅스 가능한데 미국에서는 루킨이 커피 브랜드요.
커피 브랜드.
못 쓰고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엔비디아 블랙웰을 쓸 수 있지만 중국에서는 엔비디아를 못 씁니다.
근데 공통점이 다 짝퉁이잖아. 따라한 거잖아.
그렇지, 맞아. 맞아. 이거를
<laughs> 커피, 카페 로고도 막 다 따라하고.
중국이 당한 적이 있었어요. 그리고 어디지? 그 동남아 쪽에 중국이 똑같이 당했는데 중국이 졌어요. 그 소송에서.
음.
그래갖고 너도 똑같이 당해봐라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이거 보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금융을 알아야지만 이런 불합리한 미국에서 BYD 못 쓰고